네, 이번 시간에는 어, 지도 웹 어플리케이션 제작에 대해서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용하는 엔진은 Leaflet이라는 엔진인데요. 이 Leaflet 엔진으로 예를 들어서 부동산, 아니면 버스, 아니면 지하철과 같은 데이터를 지도 위에 뿌려주게 되면 우리가 흔히 아는 웹 어플리케이션이 완성됩니다. Leaflet 엔진이 무엇이냐? 먼저 오픈소스 자바스크립트 라이브러리라고 부를 수 있는데요. 이 엔진 같은 경우에는 interactive하게 클릭이나 아니면 어, 데이터를 표시할 때 여러가지 그래픽 요소를 출력해 줄 수 있어서 상당히 다양한 분야에서 쓰이고 있습니다. Leaflet 같은 경우에는 쓰기가 되게 쉬운데요. 먼저 style sheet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보고 있는 피피티와 같이 stylesheet 제이에스만 첨부해 주면, 그러니까 태그를 추가해 주면 이제 원하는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에이치티엠엘 body 태그 내부에 div하고 map 아이디를 넣어주고, 그리고 style sheet를 작성해 주면 어 이제 설정은 끝난 거고요. 여기에 더해서 J, 자바, 자바스크립트 코드를 body 태그 하단에 작성을 해줍니다. 여기서 l 점 map 하고 적어주는 거는 초기에 view를 설정해 주는 건데요. 위도와 경도 그리고 줌 레벨에 해당되는 값을 넣어주면 이제 결과 화면과 같이 이렇게 map이 출력되게 됩니다. 이 결과 화면 같은 경우에는 어, OpenStreetMap이라는, 그러니까 Mapbox에서 제공되는 거를 사용을 했고요. 어, 어떤 더블유엠에스를 사용하냐에 따라서 제공되는 map의 이미지는 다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음, 이제 실습을 해봐야겠죠. 먼저 실습을 위해서 기존에 작성했던 거는 지우고 빈 상태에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과 같이 스타일 시트를 복사하다가 붙여넣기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자바스크립트 스크립트를 복사해서 해당 칸에 붙여 넣어줍니다. 그리고 body 내부에 div를 추가해 주고요. 그 다음에 스타일 시트를 작성을 해주는데, 기존이란 원래 같았으면 별도의 스타일 시트를 만들어 줘야 됐겠죠? 하지만 간, 간단하게 실습을 위해서 저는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 자바스크립트 코드를 역시 추가해 줍니다. 이때 태그는 스크립트 태그를 씁니다. 그리고 붙여 넣어주고, 그 다음에 다음 코드 이렇게 복사해서 붙여 넣어주게 되면 완성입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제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결과 화면과 같이 이렇게 Leaflet 지도 웹 앱이 어, 간단하게 출력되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보면 플러스 버튼을 통해서 확대도 가능하고요. 이동, 축소, 여러가지 어, 상호작용이 가능한 걸 볼 수 있죠. 이제 여기에 버스 정류소라든지 아니면 어, 부동산, 부동산 정보들을 출력 여기에 뿌려줄 수 있고, 그 외에도 어, 우리가 흔히 배달 앱으로 쓰는 거 같은 경우에는 어, 마커의 위치를 특정 시간마다 갱신해 줌으로써 배달원의 위치를 보여준다든지 이런 게 가능하겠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인데요. 먼저 더블유엠에스라는 게 있는데요. 더블유엠에스란 이제 Leaflet에서 제가 이제 보여드렸던 코드에서 여기 보면 tile layer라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에이치티티피에스 tile 점 openstreetmap 닷 오알지 하고 쭉 나오게 되는데, 여기에 있는 이 유알엘 주소가 이 더블유엠에스로 작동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이거에 대한 표준을 관리를 한 곳이 오지씨라는 데가 있고, 이, 이곳의 주소는 여기에 이렇게 제가 적어 따로, 따로 표기를 했습니다.
만약에 이 기존에 쓰고 있는 더블유엠에스가 뭐 뭔가 부족한다든지 아니면 좀 무겁다라고 느낌이 든다면 표준에 따라서 더블유엠에스를 직접 구현한다고 했을 때 좀 더 경량화되고 속도가 빠른 어, 서비스를 구축할 수 있을 것이겠죠. 그리고 지아이에스 프로젝트에 투입됐을 때 이러한 경험이 큰 역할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어, 궁금한 부분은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댓글을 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 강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